안녕하세요. 지난 11월 1일에 쪽파 종구가 조금 남아 있어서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게 과연 되나 안 되나 실험도 할 겸 제가 그 종구를 또 좋은 거는 다 써버리고 아주 그 좀 안 좋은 종구만 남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버릴라다가 제가 이렇게 노지하고 또 고추 두둑을 그대로 늦게까지 썼기 때문에 두둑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고추 두둑에다가 두 종류를 심었거든요. 그래서 심었는데 지금 5월 중순인데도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해보니까 고추 두둑을 이용한 비닐 멀칭을 했을 때 훨씬 더 잘 자라요. 잘 자라고 또 종구 크기도 더 크고 이렇게 쪽 분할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4월 달에 전부 뽑아 가지고 여기도 파김치로 담았고요. 여기도 또한 굵은 거는 노지에 재배한 것도 제가 뽑아 가지고 김치를 담갔거든요. 저기는 지금 비어 있는 데는 다 쪽파를 수확한 겁니다. 그래서 아주 어린 것만 놔뒀더니 지금 저렇게 자랐어요. 그래서 그거를 다음에 종구로 쓸 수 있도록 저는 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쪽파는 김장 채소들을 재배할 때 우리가 종구 파종을 하거든요. 9월 달에. 그래가지고 김장 때 쓰고 이제 월동을 시켰는데 이 앞번 제가 영상에 보여드린 거 굉장히 잘 됐었거든요. 잘라서 먹고 그대로 올라와 가지고. 근데 이제 다 4월 중순에 제가 수확을 해서 김치를 다 담궈서 저장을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아주 조그만 것만 남겨놨더니 그것 또한 이렇게 컸어요. 커서 그쪽을 다른 것을 지금 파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수확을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주 종구로 쓴다기보다도 그냥 작아서 그대로 놔뒀던 게 또 이 정도 됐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미 이제 이렇게 황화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쪽파 종구로 쓸 수 있도록 지금 변해가는데 제가 수확을 해버렸거든요. 11월 달에 1월에 쪽파 종구 아주 안 좋은 것을 심었는데도 이렇게 잘 되었어요. 잘 됐는데 여러분들 바로 노지보다는 비닐멀칭 한 데다가 늦게 심으니까 더 좋았고, 또 저는 노지에는 여기에다가 전부 왕겨를 뿌려 가지고 웰그로우 그 부직포를 덮어서 월동을 시켰거든요. 그런 다음에 땅이 이제 녹으면서 물질 이동이 될 때 걷어주고 딱 한번 질소질 비료 추비를 주고 말았습니다. 말았는데 지금 9월에 심은 것보다도 훨씬 지금 황화현상이 일어나지 않고 이렇게 싱싱하게 자라 있어요. 제가 하나 뽑아서 보여드리겠는데 이 앞번에 지금 여기서도 이런 데 빈 데는 전부 굵은 거는 뽑아서 활용을 했어요. 하고 지금 또 잔것만 남겨놨는데도 이렇게 자랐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도 좀 큰 거는 어느 정도 자라는가 제가 뽑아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구가 이렇게 잘 자랐어요. 진짜 조그만 거 심었거든요. 심었는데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분얼은 이미 많이 된 것은 뽑아 먹어버리고 적게 됐지만 이렇게 굵게 됐어요. 쪽파 이렇게 늦게 심어도 괜찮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늦게 심으니까 또 늦게까지 이렇게 현상이 일어나지 않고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5월 지금 중순인데도 쪽파를 계속 이용할 수가 있어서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저는 수확을 할 거고요. 저쪽에 하고 이제 비닐멀쩡 했던 데를 종구로 쓸 건데 이 텃밭을 좀 이용해야 되겠다. 그랬을 경우에는 빨리 수확을 해내야 하잖아요. 종구로서 생산을 해낼 때 방법이 뭐냐면은 저장성도 좋습니다. 저장성도 좋고 텃밭 이용을 하기 위해서 숙기를 단축하는 그런 방법이 바로 칼리 성분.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염화가리입니다. 그래서 칼리를 갖다가 30g, 0.3% 액입니다. 이 지금 물뿌리개가 10리터짜리이기 때문에 여기에다 30g을 이렇게 넣어 가지고 이렇게 잘 섞어 가지고 여기다 엽면 시비를 하게 되면 바로 이 애들이 숙기를 단축합니다. 이 잎이 황화현상을 일으키면서 딱 수그러들어요. 그러면서 이 구는 단단해지고 저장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종구로서 이제 나중에 수확을 해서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법을 알려드렸고, 올해 가을에는 늦게까지 시기별로 도서 쪽파를 파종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섭취하시면 또 이렇게 날씨가 고온이 돼도 늦게까지 쪽파를 이용을 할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9월 달에 심었던 쪽파는 종구로 될 때가 그때 노균병이라든지 좀나방 이 애들이 황화현상을 일으키고 나면 굉장히 많이 번식을 해서 이앞번 영상에는 그거를 방제를 한번 해 주십사 했는데, 지금 11월 달에 파종한 이 쪽파에는 지금은 온도가 이미 올라가 버려서 그런 병들이 없어요. 없기 때문에 그런 거 필요가 없고 이 자연 상태로 그대로 놔두셔도 되고, 아니면은 내가 다른 용도로 숙기를 단축해서 써야 되겠다 했을 때는 저장성도 높일 겸 황산가리를 0.3%액 또는 염화가리를 0.3%액으로 30g, 10리터에다가 30g을 넣어서 엽면 시비를 하면은 바로 이제 이렇게 황화현상이 일으켜서 수확을 빨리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습니다.